안녕하세요.
예,
<laughs> 잘 계셨어요?
예,
저 강평리는 보니까 친환경 백진주 쌀 이제 계약 재배단지네요.
예.
백진주 쌀은 어떻게 생산이 됩니까?
백진주는 안동농협에서 브랜드로 지금 계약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
네네.
특히나 여기 이 강평 1, 2, 2단지는 친환경 백진주를 재배하고 있거든요.
예. 네네.
근데 이 친환경을 해보니까 물이 제일 중요해요.
아, 물이 제일 중요하다, 그죠?
예, 물이 없으면 우렁이가 안 올라가니까 풀이 나서 그 힘이 들어가지고 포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네. 예, 예. 아, 물 때문에 포기한다, 그죠?
예,
예. 그럼 지금 물이 그럼 여기에는 저수지가 없습니까?
저수지는 있는데, 예, 가물면은 물이 부족해요.
네. 아, 부족하다, 그죠?
예,
그러면 친환경은 그럼 농약을 뭐 거의 사용을 하지 않습니까?
농약은 친환경 농약이 따로 있거든요.
아, 친환경 농약이 별도로 있다, 그죠?
예, 그래서 그 모든 농약은 이제 농협에서 공급하고 또 그 헬기로 방제를 해주지요.
예. 예, 예. 아, 방제를 해줘요. 그럼 농사 짓기는 좀 편리하다, 그죠?
예, 예, 그렇죠.
<laughs> 물만 해결되면 되네요.
그렇죠.
지금 얼마 전에 보니까 그 안동댐 농업용수 다목적 개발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안동댐 보조댐의 물을 녹전, 북후, 와룡 이쪽으로 해가지고 24개리에 약 550억 원 정도를 투입을 해가지고 용수 공급을 했더라고요.
예, 예,
그 물은 이쪽으로는 오지 않습니까?
예, 안 오지요. 그래서 그 우리 서후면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서우도
예. 예.
그 안동댐에 물을 혜택을 볼 수 있도록 해달라 하는 그런 건의를 시장님한테 했었거든요.
예. 아, 해놓은 상태다, 그죠? 네네.
그리고 특히나 이 서우 지역은 지금 풍산읍은 뭐 물 걱정은 안 하지만은 서우 지역에는 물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예, 예. 아, 그렇다, 그죠?
예, 그래서 그리고 그 수자원공사에서 안동댐, 임막댐 그 지역에 딴 데는 다 혜택을 보는데 서우만은 혜택이 안 되거든요.
예, 예. 아, 또 안 돼.
피해만 받고.
안개 피해, 뭐 여러 가지 피해는 많은데 혜택은 보지 못한다, 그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수로를 해가지고 물 공급을 받아가지고 좀 혜택을 보게 해달라 하는 그런 뜻으로 지금 건의를 해놓은 상태예요.
예. 예. 네. 그 지금 서후면에는 그러면은 이게 용수 공급에 이제 문제가 되는 지역이 좀 많은 모양이죠. 예.
많지요.
거의 다라고 봐도 됩니까?
여기, 예, 그때가 가물 때가 몇 년도였어요.
예.
그때 저 레미콘으로 물을 받아다 논에 갔다가 붓고 그래.
예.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에요.
특히 안동 지역은 안동댐과 임마댐 두 개의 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지역에는 정말 물 부족 문제를 심각하게 겪는 것 같아요.
서해는. 예, 예, 예.
그죠? 하류 지역민들에게는 맑은 물하고 안정적으로 용수 공급이 되는데 댐 상류 지역에는 물은 가지고 있지만은 <laughs> 높아가지고 물이 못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죠?
그래서 늘 저도 그, 참 댐은 두 개가 있는데 저들이 그 혜택을 못 보고 있으니까 안타깝고 그래서 건의를 했죠.
예. 네네. 그러면 지금 거기에서 이제 역조정기 댐에서 1단계 양수를 해가지고 남흥저수지에서 다시 2단계로 가거든요. 그럼 그 수로가 계속 이쪽으로 서울로 연결만 좀 시켜주면은 해결이 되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예, 물은 좀 더 많이 이제 양수를 하면 될 거고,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북구에서 북구까지 와 있는 그 수로를 천문산 그 꼭대기로 이제 양수장을 만들어 가지고 예, 그제 한 번 더 양수를 하면은 이 서우 이 근방에는 전부 혜택을 다 볼 수 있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한 단계 더 양수를 해가지고, 그죠? 예, 예. 천등산까지만 오면 천등산에서 그냥 자연유화로 다 내려갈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 일대 지역에 천수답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농경지들은 용수 공급에는 뭐 거의 문제가 없지 않나 싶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 저기 뭐로 학가산 온천도 거기 그 주변에 물이 모자라 가지고 굉장히 건의하고 많이 그래 하거든요.
아, 거기도 물이 모자랍니다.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여하튼 그 물이 공급만 되면은 모든 게 혜택이 많이 볼 수 있죠.
예. 그럼 서후면을 중심으로 한 주변 농경지는 다 거의 혜택을 볼 수 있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좀 하루 빨리 돼야 되겠다. 그죠?
예, 예.
예.
꼭 좀 되도록 좀.
사실 농사 짓는데 사실 물만 있으면은 농사 반은 지었다 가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죠? 저도 옛날에 농사 지을 때 가물어 가지고 양수기가 물 푸고 또 양수에 물 풀 물이라도 있으면 되는데 그것마저도 말라버리니까 참 밤을 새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참 농사 지는데 애로사항이 많다.
네. 예.
그죠?
예, 예.
그럼 지금 여기에서 생산되는 이제 백진주 쌀은 이제 좀 비싸게 팔리는 거죠.
그렇죠. 좀.
예. 그럼 농가 소득은 좀 괜찮습니까? 어떻습니까?
근데 이 백진주가,
예.
그, 딴 품종보다가 생산량이 좀 적은 편이에요.
아, 생산량이 좀 적은 편이죠.
예, 그래도 안동농협에서 공급 수량의 그 소비량의 공급을 다 못 해주는 상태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뭐 와룡하고 그 일반 지금 지역에 그 안동농협 조합원이 아니래도 희망농가를 지금 백진주를 권장하고 있거든요.
예. 안동농협이 이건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그죠?
아니, 예.
그래서 어쨌든 농가 소득을 일으켜 주는 게 농협이 제대로 역할을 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죠? 결국은 농협이 존재하는 이유는 농민의 삶의 질, 소득을 증가시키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안동농협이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정말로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예, 농사 짓는 농민들은 농사를 지어가지고 판로만 보장이 되면은, 예, 걱정은 없지요.
네. 네. 걱정이 없잖아요. <laughs> 농사 짓는 거는 전문가니까 마음대로 지을 수 있는데.
예, 그래서 안동농협에서 잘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럼 여기에는 지금 이렇게 지금 계단식으로 논이 많이 되어 있는데 좀 이렇게 평지는 별로 없는 편이다. 그죠? 이 소위 이러는 거죠.
예, 이것도 그 경지 정리를 내가 이장할 때 이거 했는데, 예, 예.
아, 경지는 다 했는 거다. 그죠?
그 지금 처음 한 경지 정리하고 3년 동안은 욕을 많이 얻어먹었어요.
아, 그래요?
기계가 다 들어가지를 못하고 빠지고 이러니까.
아, 기계가 빠져가 그렇다.
예. 그럼 지금은, 아, 잘했다, 이래.
그죠?
모두 얘기하지.
지금은 이렇게 경지 정리가 안 되면 기계화가 안 되는 거지 뭐요.
뭐, 예, 예.
그죠?
예, 힘들어요.
<laughs> 하여튼 정말 수고 많으셨다. 그죠?
예.
그러면 여기에서 서후면에서는 논농사 짓는 분이 좀 많습니까?
여기 서우는 이제 지역상 논하고 밭하고 거의 반반 정도 될 거예요.
네. 아, 반반 정도 된다. 그죠?
예, 예.
그 논농사 말고는 주로 뭐 사과 농사하고 또 마도 할 거고, 그죠?
뭐 사과, 예, 고추, 마, 뭐, 예.
고추, 마, 밭작물이 또 많다.
예, 예, 예.
그죠? 예. 지금 회장님은 농사를 뭐 어떤 걸 하고 계십니까?
저는 뭐 복합 영농을 하기 때문에 바쁘지요.
네. <laughs> 바쁘다, 그죠?
예.
<laughs> 농가 소득은 좀 괜찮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예, 예.
제가 볼 때는 유통만 좀 해결해 주면은 농사 짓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유통에서 문제가 되니까 아무리 생산을 잘 놔도 팔지 못하면은 좀 무용지물이잖아요.
그렇죠.
또 농가가 직접 팔기에는 너무 힘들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걸 농협이나 지자체가 좀 대신 해주면은 농업인도 이제는 정말로 행복한 삶을 살지 않을까 싶어요.
예. 맞아요.
그죠?
맞아요.
특히 지금 서후면은 이제 제일 시급한 게 물 문제다. 그죠?
예, 예.
물만 해결이 되면은 수많은 농가들이 특히 밭작물도 다 같이 해결해 볼 수 있잖아. 그죠?
그렇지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농사 짓는 것도 집에 가면 수도꼭지가 다 있잖아요.
맞아요.
논밭마다 수도꼭지가 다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물 딱 틀면은 거기서 용수 공급이 자동으로 들어.
예, 예. 예, 예, 예.
이것만 해결이 된다면은 정말 농사 짓는 데는 좀 획기적인 발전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예, 예, 예.
특히 이제 다른 풍산이라는 다른 지역에는 정말 용수 공급이 잘 돼 있고 논마다 물고가 있어가지고 탁탁 틀면 다 나오거든요, 지금.
예, 잘 돼 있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서우가 조금 문제다. 그죠?
예, 예.
그래도 이제 다행히도 안동댐 물을 가지고 도산 와룡 북구 쪽을 해놨으니까 여기서 연결만 하면 되니까 그래도 희망이 있다. 그죠?
그렇죠.
조금만 노력하면은.
예, 예.
그래서 댐을 가지고 있지만은 우리가 피해도 보지만은 또 댐을 해서 이익도 봐야 되니까 그 피해 보는 것을 물 공급 문제를 해결해 주면은 또 농민들도 상당히 행복해 하실 것 같아요.
그 간절히 원하는 거죠. 예. 예. 뭐, 그렇죠.
그죠?
예.
하여튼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예.
하루빨리 서후면 일원에 용수 공급이 되기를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네.
고맙습니다.